Sado Youtube 사도입니다. 오늘은 제가 별의 커비 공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별의 커비 울트라 슈퍼 디럭스. 어, 이거 데이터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그 전에 해봤어요. 아직 완벽하게 한 건 아니지만 뭐 일단은 공략해드리겠습니다. 공략하면 처음부터 해야겠죠? 자, 그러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도 평화로운 나라 푸푸푸랜드에 있던 모든 음식이 없어졌다. 이건 디디디 왕의 대왕의 틀, 지시, 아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건 디디디 대왕의 지시 틀림없어. 예, 이거는 초보 봄바람을 타고. 오케이, 합시다. 푸푸푸랜드에 엄청난 일이 벌어졌어요. 디디디 대왕과 그의 부하들이 모든 음식을 훔쳐가 버린 거예요. 아, 이때 누군가 에, 지금 커비가 커비가 음식을 구하러 간다네요. 어떻게 근데 어떻게 근데 음식이 다 훔쳐갔냐? 아니요, 괜찮아요. 따따따따따딴 따따따따따딴 따따따라라란 빠빠빠빰 빠빠람. 자, 커비는 B를 누르면 이렇게 흡수하고요. A를 누르면 점프. 그 다음에 두 번 이걸 대시, 대시할 수 있어요. 이렇게 두 번 하면. 그리고 이렇게 하면 어, 슬라이드 하고요. 자, 봐봐요. 이렇게 B를 누른 상태에서 아래 누르면 카피를 할 수 있어요. 아야. 야! 오케이, 이렇게 공격할 수 있죠. 야! 자, 봐보십시오. 이렇게 헬퍼도, 여기서는 헬퍼라는 기능이 있어요. 헬퍼란 무엇이냐. 자, 해봐. 헬퍼야. 이렇게 공격해줘요. 발사! 오케이. 오케이. 가자! 포피 브라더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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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십시오. 이거 버리고, 이거 먹어. 여기는, 이건 밤. 아, 이렇게 설명하는 걸 깜빡했네요. 제가 방금 썼던 거는 빔. 빔을 발사하죠. 밤. 폭탄을 발사하죠. 자, 자, 나눠 먹자. 던지고, 너도 먹고. 오케이. 아, 잠시만. 오케이, 가자. 야, 헤이. 밤은 아주 강력하죠.
헷! 헷! 자! 아! 죽어라! 오호, 이거는 one up. 그러니까 목숨이 하나 늘어나죠. 뿅! 캬! 문에 들어가고. 그래서 첫 번째 보스가 나옵니다. 위스피우즈. 네, 얘 애니에서는 착한 애로 나오는데. 자, 아야! 잠시만, 내가 왜 안 피했지? 오케이. 하하! 빠라바라라빠. 헤헤. 스테이지 투. 여기서 좋은 능력이 나오죠. 잠시만. 잠시만. 이거 너가 먹어라. 포피 브라더스. 자, 이렇게, 어, 뭐야, 씨. 자, 이렇게 해서 먹으면 파이터. 이렇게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영어 아시는 분이 알겠지만 말 그대로 싸우는 거예요. 오케이, 슝! 헛! 후! 여기서 능력들이 아주 많이 나오죠. 히야! 들어가지고 여기서 one up 먹어줘요. 오케이, 들어와. 여기 아래에서 이렇게 점프해주고, 오, 여기 좋은 거 있네요. 이렇게 너클저로 변신해주고, 아이스! 아이스. 자, 여기서 칠리로 만들어주고, 잠시만, Ice and Fire로 만들어준 거예요. Ice and Fire. 후, 뜨거운가? 차가움이다. 얘들아, 죽어라! 하! 오케이, 좋아. 가자! 뿅! 오! 잠시만. 아, 근데 이거는 그냥 지금 안 보여줄게요. 지금 뭐 써도 소용, 쓸모가 없으니까. 자, 여기서 얘를 버닝 레오로 변신해주고. 뭐야, 잠시만. 여기서 좋은 능력도 많은데? 일단 스워드로 해줘요.
자, 여기서 왜 악당으로 나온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로로로와 라라가 나왔어요. 아, 잠시만, 너 비켜. 해차! 슈피아! 오케이. 이가 로, 로로일걸요? 로, 로로 맞나? 아, 왜 이래 나 자꾸. 아, 뭐야? 아, 왜 이래 나. 됐어. 혓! 뽕! 빠라바라라라라 따란 따라라라라란 딴 따라라라라라 따란 따라라라라라. 에치 에치. 오! 잠시만요. 이거 어 이거 어 뭘 끌까? 이거 꺼야겠다. 오케이, 끄고. 혓! 너도 먹고. 아야. 자! 아! 혓! 너도 먹어. 자, 들어가고. 그래서 어 얘를 블레이드 나이트로 변신했고, 자, 여기서 얘로 아야! 핫! 아, 나는 부메랑을 아주 잘 사용하지. 먹고 들어가죠. 얘 이름 뭐냐? 크래코 주니어. 아, 아야, 잠시만! 오케이, 가자. 잠시만, 이거 여기서 한번 보여주죠. 어, 야, 잠시만. 잠시만. 여기서 부메랑 기사로 변신해준 다음에, 아, 안 나와. 야, 이 젠장할! 마, 내 마이크 어떻게 할 거야? 아이, 몰라. 그냥 해. 가자. 하. 흐. 어, 예, 오케이.
자, 올라가지고 여기서 파라솔. 하하, 들어가자. 여기서 크래커가 나와요. 크래커는 잠시만, 여기서 가까이서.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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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뭐였더라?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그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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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면 끝나. <laughs> 뽀잉. 얘 왜 이렇게 춤 잘 춰? 자, 라스트 스테이지. 마지막 스테이지. 빠람 따라따란 따란 따라돈 따따따따란 따딴 따딴. 오케이. 아야. 그래서 넌, 너는 파라솔 웨이드, 웨이드 D로 변신해라. 나는 스톤으로 변신하며. 잠시만, 이거 안 좋은데, 스톤. 헛, 헛, 빵! 아야, 헛, 빵! 끝났어! 아! 음식을 왜 훔쳐가? 오, 음식을 이렇게 땅에다 떨어뜨려서 어떻게 먹으라는 거니? 야, <laughs> 여기 엔딩 되게 빨리 넘어간다. 빠라바. 그러면 여기 봄바람을 타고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다이나 블레이드에서 만나도록 하죠. 또또똥. To be coming. Continue. 오케이. 그러면 다이나 블레이드에서 만납시다. 그러면 바바.